저는 이제 처음에 방첩사와 사이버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다가 이제 언론에 그 정보사가 들어갔다는 보도를 보고 이제 장관한테 확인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마는 어떤 팀이 들어가더라도 저는 이런 점은 좀 분명하게 좀 가지고 계시는 것이 어떨까 싶은 말씀인데요. 이 부정선거 사건을 수사하거나 조사한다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 선거 시스템을 자세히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앙선관위, 특히 이 중선위의 선거관리 이런 전산 시스템도 잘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DB와 이런 서버에 대한 상당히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고요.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부방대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전문가 변호사들 정도 수준이 되어야, 그리고 거기에 전산 능력까지 합쳐져야 뭐 누가 부정선거라는 불법을 저질렀냐라는 것까지는 적발을 못하더라도 일단 이게 어떤 그 IT나 이런 사이버상으로 이거는 부정이 있다라는 것을 규명하는 정도가 되려고 해도 상당한 정도의 그 저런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군에서 아무리 뭐 방첩사나 사이버사나 또는 뭐 정보사의 무슨 IT나 이런 디바이스를 다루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제가 장관에게 지시한 것이 국정원에서 1년 전에 한번 봤기 때문에 현재 이 전산 시스템의 구조와 가동 체계를 파악을 한 다음에 국정원에서 지적한 거, 예를 들면 망분리라든가 방화벽이라든가 비번이라든가 이런 자기들이 보완하겠다고 하는 이런 보안 시스템이 제대로 보완이 됐는지만 점검하고 확인하는 것도 최고의 군 전문가가 가서 겨우 확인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까 보니 뭐 전혀 실행된 바도 없겠지만 실행될 수도 없는 것이 그 뭐 노상원 씨의 메모라든지 뭐 이런 데에서 나는 누구를 맡을 테니 다른 수사단이 만들어지면 누구는 뭘 맡고, 근데 그거 자체가 저는 애시당초 이걸 몰라도 한참 몰라서 하는 저 정도의 지식만 가져도 그런 정도는 아예 불가능. 저는 뭐 검찰에서도 이런 선거의 어떤 의혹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보고를 받았습니다만, 그리고 국정원의 그 23년도 하반기에 그 점검 결과도 제가 국정원장하고 3차장 통해서 직접 제가 보고도 받고 다 했지만, 저 정도가 아는 거 가지고도 실제 조사를 못합니다. 그 정도로 이 부정선거라는 것이 실제로 누가 부정선거를 했냐라고 하는 그 범죄를 직접 수사에 들어가는 거는 둘째 문제고, 실제로 부정이 있었냐를 규명하는, 그래서 그 부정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를 국민들에게 밝힐 정도가 되는 것도 사실은 상당한 전문가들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의 그 원래 뜻은 이 어떤 그 1년 전에 국정원에서 지적했던 사항들이 그래도 성의 있게 좀 보완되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돼서 그게 안 된다고 할 때는 아, 이런 걸 여론화해서 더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지, 군이 가서 뭘 할 수 있는 게 근본적으로 불가능이라고 하는 말씀을 좀 재판부에게 드리고 싶어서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뭐 검찰 측 뭐 증거 의견이나 뭐 변호인 측 더 다른 증거 의견 없으면 바로 다음 증인 진행할까요? 예, 알겠습니다.